액션.
안녕! 오늘은 소연이가 소장이 에티TV! 에티TV! 대박이세요! 오늘은 처음 시작하고 온. 자, 소장이가 루돌프고 저는 썰매를 끄는 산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에티! 소장이도 에티 해주세요. 에티! <laughs> 자, 소장이는 조금
소정이는 조금 장난기가 많아서 지금 봐봐요. 여기 보시면 소정이는 이렇게 자유분방하게 놀고 있답니다.
자, 소장이는 조금 장난기가 많아서 웃기거든요.
맞아요.
소장이가 웃기시면 밑에 댓글 좀 남겨주시면 제가 나중에 댓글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 댓글 신청한 분들 그거 꼭 봐주세요.
오, 그 왜?
아, 언니가 해줄게. 이거는 철이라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놀라지 마세요. 철.
역시 언니가 최고네.
자, 이제 어디 한번 루돌프야 달려볼까? 아니, 목
오, 루돌프야. 그리고 너 춤 잘 추잖아, 소정아. 들이대지 마세요, 카메라에. 춤 춰주세요, 춤.
자, 루돌프는 이제 춤을 출 거예요. 춤, 고!
춤 춰주세요.
머리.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오지 못해.
손아, 손아.
오지 못해. 오지 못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지 못해.
다치겠다. 근데 시청자들 깜짝 놀라겠다. 왜 그렇게 카메라를 때리는 거야? 가!
아, 소정아, 제대로 해야지. 에티 시청자들 많이 많이 죄송합니다. 자, 지금 자, 채널은 지금부터 시작! 루돌프야, 루돌프야! 루돌프의 방은 여기. 아주 아담하고 눈이 많이 쌓였죠? 자, 이것이 눈이라고 생각해요.
맞네요. 와, 정말 예쁘네요.
여기가 산타 마을이에요.
Hello. 와, 산타 마을.
오늘은 산타 마을에 할 일이 아주 많죠. 자, 루돌프가 할 일은 썰매 끌고 선물 주기, 제가 할 일은 썰매 끌기와 아이들한테 선물 주기. 참 재밌겠죠? 그리고 제 정말 들어보세요. 루돌프는 장난기가 많아요. <laughs>
어떤 거에 나일지 모르는 주인공이
자, 이제 루돌프. 자, 이제 루돌프의
저쪽에 있어야겠지.
방에 한번 가볼까요? 꼬꼬!
Go go.
자, 저기를 한번 보세요. 저기.
얘가 루돌프예요?
네, 맞아요. 제가 루돌프인데.
잠깐만, 루돌프 사슴코 혹시 코가 빨갛나요?
코가 살구색이에요.
예요.
자, 이 루돌프는 코가 빨간색이 아니에요.
살구색이에요?
자, 이 루돌프 이름은 오돌프예요. 오돌프.
오돌프? 아, 옷이라서 오돌프?
오돌프. 오돌프.
아니에요. 우소정이에요.
오소정.
오소장프예요. 오소장프.
오소정프.
오소장프.
아.
프, 프, 프. 오소장프. 프, 프, 프.
뭐든지 밝혀주겠어.
으아.
너는 뭐냐?
우에.
자, 우리 시청자들 한번 웃겨줍시다. 어떻게 웃길래? 소정이 춤 한번 춰봐.
자, 저희 더욱 재밌게 하기 위해서 춤!
오, 춤 잘 춘다.
짜잔! 춤! 신나게 춤을 춰보자. 신나게 춤을 춰보자. 춤을 따라 추면 엄청 좋지.
오, 잘한다.
춤을 따라 보면 엄청 좋지.
근데 문제가 있어요. 아무도 안 봐주는 거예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구독자 없어도 신나게 해.
맞아, 맞아.
구독자 없어도 봐주는 사람 없어도 신나게 하면 돼.
짜잔. 진짜 잘하네요. 엄청 예쁘죠?
크리스마스 빙수예요, 이게. 바로 크리스마스 엄청 맛있는 거예요.
근데 얘들아, 이거 계속 5분 넘어서 벌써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자, 2부 크리스마스 선물을 배달해줘. 다음 편에 기대해주세요. 에티, 그럼 안녕. 에티, 에티. 에티, 에티.
안녕, 에티, 에티, 안녕. 안녕.